안녕하세요. 서울시 서남보조기기센터 보조공학사 비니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센터에 새로 들어온 보조기기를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다들 스탠더 하면 아동 청소년기에 사용하는 목재형 제품이나 성인분들이 사용하는 전동 벨트 형태를 떠오르시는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조금 다른 형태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이름은 Easystand evolv shadow tray라는 제품으로 수동 유압식으로 작동을 하면서 작동할 때에는 앞에 있는 이 트레이가 따라 움직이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가 보유하고 있는 제품은 미디움 사이즈로 사용 가능한 신장은 120에서 170cm, 최대 하중은 90kg이라고 합니다. 네, 우선 제품 사용법부터 설명드린 후 이어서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사용자의 다리 길이를 측정합니다. 사용자의 다리 길이는 발바닥에서부터 무릎 정중앙까지의 길이와 오금에서부터 엉덩이 끝까지의 길이를 측정합니다. 네, 두 번째로는 사용자의 다리 길이에 맞게 착석면 길이 조절을 해야 합니다. 네, 이때 초록색 쪽으로 가면은 착석면 길이가 길어지는 거, 파랑 쪽으로 가면은 착석면 길이가 짧아지는 것입니다. 착석면 길이 조정하실 때에는 사용자의 오금 부위가 압박되지 않게 성인 손가락 2개 정도 들어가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 네, 세 번째로는 등받이 각도 조절을 해야 합니다. 여기 뒤에 보이시는 볼트를 조정하여 등받이 각도 조절을 해야 합니다. 왼쪽으로 돌리게 되면은 90도보다 작아지는 것이고, 오른쪽으로 돌리게 되시면은 90도보다 커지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보이시는 것과 같이 여기 있는 눈금이 초록색 칸 안에 위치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발 받침대 높이 조절입니다. 보이시는 이 레버를 돌려서 측정한 사용자의 다리 길이에 맞게 높이 조절을 합니다. 네, 다섯 번째로는 사용자의 엉덩이 위치 조절을 해야 합니다. 사용자의 엉덩이 위치는 이 보이시는 검정색 원이 사용자의 엉덩이 정중앙과 골반이 일직선상이 되도록 해줘야 됩니다. 여섯 번째로 무릎 패드 위치를 조절해야 합니다. 사용자의 무릎 위치에 맞게 무릎 패드를 조절합니다. 일곱 번째로 트레이 위치를 조절합니다. 사용자의 가슴이 너무 압박되지 않게 트레이 위치를 조절합니다.
네, 트레이는 사용자가 탑승하기 편하게 이렇게 스윙이 되는데요. 스윙을 하실 때는 보이시는 레버를 당겨서 고정해 주시면 스윙이 가능해지고, 다시 레버를 당겨서 넣어주시면 트레이가 고정이 됩니다. 네, 이렇게 세팅이 완료되었고요. 이번엔 기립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이 제품은 수동 유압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제가 잡고 있는 이 레버로 기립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립이 완료되면은 신체 정렬이 잘 맞는지 확인해 줍니다. 다시 착석할 때에는 당겼던 레버를 반대 방향으로 밀어주시면 내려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Easystand evolv 사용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이 제품은 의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착석 자세 형성이 가능하신 분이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또 의자가 있다 보니 휠체어에서 직접 진입하는 것이 어려워 옆으로 트랜스퍼가 가능하신 분들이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유압 레버를 당겨서 작동하는 기기로 직접 당기실 수 있는 분이나 옆에서 기기 작동을 도와줄 수 있는 분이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립은 혈액순환, 대사 증진, 소화, 골밀도 향상 등 신체에 미치는 영향이 커 치료실에서나 가정 내에서 기립 훈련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제품은 가격대가 있는 제품으로 구입을 고려하실 때는 저희 센터에 문의하셔서 적용을 해보신 후에 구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서울시 서남보조기기센터 빈이었습니다.